이 뭐야? 꺼져 있었네. 켜져 있는 건가? 하여튼 여러분 어, 방송이 고르지 못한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날씨가 완전한 봄날입니다. 어, 어, 시간이 약간 여유가 있어서 산책 나왔습니다. 예. 아, 오 분 운동 습관화 들이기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고 계실 겁니다. 예, Hi. 예, 오빠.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산책 나왔어요. 잠시. 아, 날씨가 무척 좋군요. 으, 예. 어, 네, 좋은 오후에요. 출스 감사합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잠시 나왔습니다. 예, 방송을 종료하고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방송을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잠시 다, 잠시 후에 다시 켜겠습니다. Just a moment.